네, 안녕하십니까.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. 이제 삼, 사 제곱미터, 삼, 구 제곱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. 선착순 분양을 하니까 다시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 광명 사거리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광명 뉴타운 중 가장 좋은 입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는요, 말 그대로 지에스건설, 그리고 현대건설, 에스케이건설 이렇게 해서 세 군데가 컨소시엄을 해서 지었습니다. 이천팔백칠십팔 가구 대단지 아파트 육백삼십구 가구 일반 분양을 했는데요. 현재 삼, 사, 삼, 구만 남아있습니다. 좋은 층수가 빨리 나가고 있으니까요. 소형 평수 찾는 분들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. 광명시 광명동 칠십팔 다시 삼십팔 번지 일대 광명 제오 구역이었습니다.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이었고요. 지하 사 층, 지상 삼십칠 층, 이천팔백칠십팔 세대, 일반 분양은 육백삼십구 세대, 지에스건설, 현대건설, 에스케이 에코플랜트, 이천이십칠 년 칠월 입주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트리우스 광명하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어떤 게 괜찮냐고 물어보시는데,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가 위치상으로는 더 좋죠. 그건 사실 맞습니다. 지하철이 가깝기 때문이죠. 그러나 입주 기간이 달라요. 그러니까 트리우스 광명은 올 십이월에 입주해요. 이십사 년 십이월 입주고요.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는 이십칠 년 칠월 입주입니다. 그래서 기간이 앞으로도 삼 년하고 육 개월이 남았어요. 삼 년 오 개월이 남았기 때문에 좀 넉넉해요. 그리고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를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이십칠 년 칠월에 부동산 경기가 어떻게 될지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분명히 지금보다 좋겠죠. 분명히 좋기 때문에 지금보다 좋은 환경에서 프리미엄을 노려보실 분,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삼, 사, 삼, 구 제곱미터 이런 소형 아파트를 구입해서 임대를 놓으실 분, 아니면 전매로 파실 분한테는 저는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view를 좀 더 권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. 여기는요, 도보 한 팔 분 정도, 칠 분 정도 거리예요. 그래서 지하철 광명사거리역에서 가깝고요. 가산 디지털 단지를 빠르게 이용 가능하고 간-, 강남 논현역까지 사십 분 내에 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버스 여의도 출퇴근이 가능하며 단지 바로 앞에 여긴 초품아 아파트인데요. 광명동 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초품아로 광명중학교, 광명고등학교, 광명북중학교 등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점도 매우 좋죠. 철산 학원가가 있지만 버스로 사십 분 거리에 있는 목동 학원가까지 이용도 괜찮습니다. 전통시장 롯데시네마 인근에 있지만 주변 인근이 광명 뉴타운으로요 재개발되어 입주 시기 이천이십칠 년에는 주변 인프라도 많이 개선될 겁니다. 왜요? 이 개-, 재개발이 되면서요, 광명 사실 이쪽 지역이 좀 낙후됐던 지역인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원래 여기는 빌라촌이었잖아요. 빌라 다세대촌이었는데 여기가 전체가 아파트로 되면서 이만 오천 세대가 들어오는 거의 택지개발지구예요. 마곡 신도시하고 거의 크기가 비슷합니다. 그만큼 자, 마곡 신도시하고 광명 사거리, 광명 신도시하고 어디가 좋을까? 이거는 뭐 각각 다르겠지만 마곡 신도시가 물론 조금 앞서는 분도 솔직히 있어요. 구 호선이 있기 때문에. 대신 광명은 원래부터 부촌이었고 좋은 지역으로 유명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광명의 지금 현재 분양가 이 정도 가격대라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삼, 사 제곱미터, 삼, 구 제곱미터 어떤 분한테 맞냐면요. 이십칠 년도에 뭐 혼자 사신 분 요즘 워낙 많아요. 천, 천만 가구가 지금 혼자 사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맞고요. 아니면 내가 이제 좀 노후 생활을 해야 되는데 임대 목적으로 해야 된다. 근데 솔직히 오피스의 상가, 지식산업센터는 좀 불안하다. 무슨 말이냐면 임대를 못 놓을까봐 불안하다. 이런 분들한테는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 SKview 삼, 사 제곱미터, 삼, 구 제곱미터를 하십시오. 분명히 전월세 잘 나갑니다. 월세 목적이시라면 더욱더 환영하고요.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사가지고 시세 차익도 어느 정도 보면서, 그리고 내가 월세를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받으실 분이라면 저는 여기를 강추드리겠습니다. 그런 분들한테 맞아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선착순을 분양을 하다 보니까 로얄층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좋은 층수 찾는 분이라면 좀 더 먼저 움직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도 매물이 다 나가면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일, 이인 가구한테 거주하기 좋은 평형대가 바로 삼사삼구인데요. 삼사삼구에서 삼사구, 삼구하고 차이는요, 거실 차이가 좀 나요. 삼구가 좀 거실이 큽니다. 그래서 삼사삼구는 보시고 결정하시는 건 어떠신지요? 분명히 좋은 혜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삼사제곱미터는 대신 평당 삼천이백만 원, 팔사제곱미터는 평당 삼천육백만 원 차별화했습니다. 그만큼 삼사제곱미터가 분양가가 저렴하다. 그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사는 사억 초반, 초중반, 삼구는 오억 중반, 초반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가격대가 일억 정도 차이가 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그렇죠. 트리우스 광명은 삼십육 제곱미터가 있었는데 벌써 끝났어요. 다 끝났고 오십구 제곱미터도 끝났습니다. 지금 현재 분양하는 거는 팔십사 제곱미터 선착순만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다. 그래서 큰 평수 찾으시면 트리우스 광명 저희한테 전화 주시고요. 광명자이힐스테이트 소형 평수 찾는 분이면 저희한테 전화 주십시오. 삼사, 삼구 제곱미터만 현재 광명자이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남아 있습니다. 음, 그렇죠. 그러니까 뭐 트리우스 광명이 좋다, 광명자이힐스테이트 SK뷰 좋다 다 이제 저희도 보면 다 비슷하긴 한데 트리우스 광명은 이제 목감천이 가까워가지고 그 점도 좋아요. 사실 자전거 도로가 있어가지고 한강뷰를 운동하시는 분 입장에선 트리우스 광명 추천드리고, 특히 올해 입주를 난 해야 된다, 너무 광명자이처럼 이천이십칠 년 칠월은 너무 길다는 분은 당연히 트리우스 광명 하셔야죠. 근데 나는 투자 목적이고 아직까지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십칠 년이 오히려 난 도-, 그때 좀 돈이 생기고 그때가 좋다, 그런 분들한테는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SKview, 그리고 지하철 좀 먼 거 나는 싫다 그러면 당연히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모델하우스 있으니까요. 직접 보시고 삼사삼구 제곱미터 좋은 층수 제가 꼭 잡아드릴 테니까요. 전화번호 있죠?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. 좋은 동호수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좋은 혜택도 드릴 테니 꼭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